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과 세레소 오사카 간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데뷔 프리시즌 친선 경기 평가전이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한 세레소 오사카는 올 시즌 일본 J리그에서 십일 승 이 무 팔 패로 리그 오 위를 달리고 있는 상위권 팀으로서 일본에서도 전통적으로 강팀이자 B클럽으로 분류되는, 최근에는 감바 오사카를 제치고 오사카 최고의 클럽으로 올라섰을 정도로 꾸준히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만만찮은 팀이지만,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그동안 프리시즌에서 상대해온 르아브르, 알나스르, 심지어 다음 주 상대하는 전북현대보다도 객관적인 시장가치 평가가 낮은 팀인 만큼 로테이션을 가동시키더라도 충분히 쉽게 이길 수 있는 전력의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지안루이지 돈나루마 골키퍼, 마르키뉴스, 밀란 슈크리니아르, 레벤 키르자와, 다닐루 페레이라, 마누엘 우가르테, 비티냐, 워렌 자이르 에메리, 이스마일 가르비, 마르코 아센시오, 우고 에키테케까지 확실히 다음 주 인터밀란과의 강력한 맞대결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 만큼 유망주 선수들이 다수 포함된 라인업으로 오늘 세레소 오사카전에 나섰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역시 기본적인 전력 차이가 꽤 크다 보니 거의 대부분의 볼 소유권을 가져가면서 완전히 지배하는 경기를 펼쳤고, 경기 내 기록적인 부분만 살펴봐도 볼 점유율이 팔 대 이에 달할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전반전 십칠 분 자이르 에메리 선수가 기습적으로 골키퍼와 수비 사이를 노린 패스를 찔렀고, 이를 우고 에키티케 선수가 침투해 마무리를 지으면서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 지난 알 나스르와의 경기에 비해 일찌감치 결과물을 얻으면서 기분 좋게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은 바로 사 분 뒤인 이십이 분 조디 크룩스 선수의 한 번의 역습에 그것도 수비 두 명이 허물어지면서 강력한 왼발 슈팅에 의해 동점골을 허용했는데, 실점을 허용한 파리 생제르맹은 이후 정말 무색무취한 알 나스르전 경기력이 그대로 재현되면서 세레소 오사카를 상대로 아무런 공격 찬스를 만들지 못했고, 정말 루이스 엔리케 감독 특유의 무의미한 패스만 주고받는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준 끝에 결국 전반전 경기를 일 대 일 무승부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후반전이 시작되자마자 우고 에키티케 선수가 감각적으로 내준 힐패스를 비티냐 선수가 마무리 지으면서 다시 이 대 일의 스코어를 만들어내는데, 육십칠 분 리카 에르난데스 선수가 수비 위험 지역에서 볼을 빼앗기는 치명적인 실책을 저지르면서 그대로 소타 기타노 선수에게 실점을 허용, 경기는 이 대 이 동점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칠십구 분 일본의 레전드 카가와 신지에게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으로 역전골을 허용했고, 파리 생제르맹은 결국 자신들과 몸값 차이가 거의 백 배 가까이 나는 J리그 클럽 세레소 오사카에게 패배하는 굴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는 파리 생제르맹이 수비도 불안했고 공격에서도 찬스 메이킹이 전혀 안되고 중원에서는 무의미한 볼만 돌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불만족스러운 경기 내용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이강인 선수가 아직 파리에서 공식 데뷔전도 안 한 선수이긴 하지만 현재 파리 생제르맹에는 중원에서 전진 드리블도 전진 패스도 거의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의 능력이 절실한 상황으로 보이고 이 정도로 전방에 볼 배급도 안되는 상황에서 마르코 베라티 선수까지 내보낸다면 이강인 선수가 들어와도 굉장히 힘든 시즌을 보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파리 생제르맹과 세레소 오사카 간의 프리시즌 경기에 대한 파리 생제르맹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파리 생제르맹은 올 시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 라운드 통과도 못할 것 같다. 이 클럽은 이천십일 년 이후 최악의 시즌을 보낼 것이다. 다리 없는 네이마르가 저기서 뛰고 있는 이 모든 나쁜 선수들보다 낫다. 진짜 팀이 좋지 않기 때문에 너무 빨리 동점을 허용했고 루이스 엔리케 감독도 봤듯이 수준이 쓸모없는 선수들이 너무 많다. 아센시오는 진짜 별거 없네. 망할 이적인 건 알았지만 이쯤 되면 와우. 지난 시즌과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 우리는 볼 소유를 가지고 있지만 많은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고 우리의 상대는 십 초 만에 한 번의 기회를 만들고 있어. 아직도 멀었다. 베라티를 팔고 싶다는 게 진심 농담이길 바란다. 미들에서 아무도 플레이를 못하고 있고 자이르 에메리를 제외하고는 끔찍하다. 비티냐와 우가르테는 창의력이 없다. 시즌은 매우 매우 길다. 나는 이것이 전체 스쿼드를 출전시키기 위한 준비 경기라는 것을 알지만 경기를 보기에 즐겁지가 않다. 카를로스 솔레르는 리그 이에서도 뛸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 슈크리니아르도 별로다. 나는 시즌이 시작되는 것을 원하지 않아. 우리를 내버려둬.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등등 많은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팀의 부진한 경기력에 대해 상당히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팀의 경기 결과에 대해 크게 실망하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정말 이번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빠진 것도 문제였지만 파리 생제르맹의 기존의 공격 자원들인 리오넬 메시, 킬리안 음바페, 네이마르 이 세 명의 공격수가 모두 빠진 파리 생제르맹이었기 때문에 전혀 시도해본 적 없는 공격진으로 경기를 치렀다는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파리 생제르맹으로서는 이제 리오넬 메시 선수와 음바페 선수가 사실상 팀에서 사라진 상태이기 때문에 네이마르 선수의 어깨가 더욱 무거워지지 않을까 싶고 새로운 공격 옵션인 이강인 선수의 팀 내 입지도 정말 엄청난 공격 자원이 영입되지 않는 이상 오늘의 파리 생제르맹의 공격 작업을 생각해봤을 때는 정말 충분히 주전 선수로서 아니 핵심 선수로서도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